안 맞는 거예요, 동묘랑. 네, 안 맞는 거예요.
아, 너무 절박해가지고 살려달라고, 제발 좀.
음,
제일 중요한 걸 빼놓고 보냈어.
어떤 연락처.
연락처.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볼 때 정신이 아예 없는 것 같아. 정신 좀 차리게 해줘, 너가.
아, 제가 저기 스파링 좀 해야겠네. 정신머리가 없으니까 제가 머리를 좀 움직여줘야겠어요. 아우, 이게 뭐 시키기도 좀 복잡하고 좀 메인이 뭔가 뭔지가 모르겠어요.
음. 저 뭐야?
천하장사꾼 J.
동묘 진짜 여기 뭐 어르신들의 홍대죠.
그치, 핫플이지, 핫플.
아, 핫플. 동묘가 옷을 사러 오실 때 만 원으로 막 여러 벌 살 수 있는 동네가 유일한 어떤 그곳이 동대문 동, 동묘.
어. 음. 근데 옷, 맞아, 옷 말고도 카세트테이프, 아까 얘기했던 헌책 라든지 만 원 갖다가 쇼핑을 아주 그냥, 어.
크, 맞아. 그죠. 중국집이 뭐 짜장면 삼천 원.
그러니까 나 아까 보고, 아, 그 이제 길거리 중국식 같은 건데 가고 싶더라고.
와, 만 원. 네. 동묘 이쪽 동대문 이쪽 있잖아요.
응, 응.
사이사이 골목에 또 맛, 숨은 맛집들이 엄청 많대요.
아, 음, 아, 춥다, 추워.
술집도 많고. 와, 형님 진짜. 근데 오늘 날씨가 추워, 형님.
아우, 그니까 비 왔었잖아, 비.
예. 예. 형님이 주머니 쏟는 거 제가 허락할게요, 그냥.
비 오고. 아, 잘 봐.
예. 예.
주머니도 어디에 넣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또 달라진 거야.
어.
이거는 말 안 해도 몇 살이야, 이 새끼야.
어. 아, 예. 어, 어, 예.
이런 느낌이고, 안녕하세요.
그러니까는, 예.
이런 느낌이야.
아, 그렇죠.
<laughs> 목소리가 달라지잖아.
그죠.
그지?
예, 예.
어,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어. 여기다 넣으면은 뭔지 알아?
예.
얼마 있냐?
아, 아, 그런 거예요, 이게?
어, 이런 거고. 어, 또 다른 거. 하지 마.
아, 제가 이게.
하지 마. 네가 하면 되게 무서워 보여. 하지 마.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궁금한 건 어떤 가게를 갈 것이냐?
와, 궁금하네요.
어느 가게 가는 거야?
동묘에서 어디 가기를 갈지 궁금해.
어?
도넛 가게 갈 건데
도넛. 동묘하면 도넛. 잠깐. 도넛.
유명하죠.
어.
동묘에 도너츠 막 세 개에 막 천 원, 막 다섯 개, 여섯 개에 막 이천 원 뭐 이런 거 있죠.
음. 근데 느낌은 나는 지금 이미 뭐 구수한 냄새가 벌써 나고 설설 풍기면서 아, 여기 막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막 이런 느낌이 오긴 하는데 장사가 좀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아, 그 느낌 있죠. 네.
빵이 하나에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이에요.
빵이?
아, 빵 하나예요?
그럼 너무 경쟁력이 없는데?
아, 이 느낌이 또 좀 불길합니다, 이게.
어, 음,
상권이 안 맞는 곳에서, 저희가 항상 상권이 안 맞는 곳에서 장사하는 분들이 다 안 됐잖아요.
음.
동묘 안 어울리거든요. 삼, 세 개 막 천 원, 막 일곱 개 이천 원 파는데 하나에 이삼천 원이면은 굳이 동묘 동네 와서 옛날 감성 만 원 들고 와서 먹고, 먹으라는 동네에서 짜장면 하나에 삼천 원인데 빵이 하나 삼천 원 안 어울리네 또. 한번, 한번 볼게요.
한번 보자, 보자, 보자. 그래, 그래.
어딘지. 카페 크로도. 이십 대 형제 두 명이 운영하는 베이커리 카페. 춘천에서 베이커리 가게를 운영하다 잘 안 돼요. 정리하고 마지막 도전이라 생각하고 서울에서 오픈. 쉰 날 없이 매일 새벽 다섯 시 집에서 나와 밤 열 시 집에 들어갈 정도로 열심히 하는데 현재 매출이 십만 원도 안 나와 어려움을 겪고 있다. 가장 힘든 이유는 동묘라는 어르신들의 상권에서 젊은 타깃의 도넛을 판매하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도 운영하고 있는 최동혁이라고 합니다.
동생 최동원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가져가는 게 거의 뭐 알바분들보다 못 가져가는 수준이어서 사실 착잡하죠. 거의 매일 일하고 있는데도. 제가 먼저 이런 사업을 하자고 형에게 권유를 했고, 형도 이제 뜻을 함께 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제가 이제 형에게 뭔가 보여줬던 얘기랑 플랜들이랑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서 좀 많이 미안하고 좀 답답한 마음에 이제 사연을 신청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들이 좋아할 만한 게 아닌 젊은 사람들을 겨냥한.
안 맞는 거예요, 동묘랑. 네, 안 맞는 거예요.
어.
동묘에서 아까 진짜 뭐 짜장면 삼천 원이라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삼천 원.
야, 근데 내가 황당한 얘기 들었어.
예.
신청하신 분들이 너무 절박해가지고 살려달라고 제발 좀 메일을 보냈는데 제일 중요한 걸 빼놓고 보냈어.
음. 예. 어떤 연락처.
연락처. 어, 그거 어떻게 연락을 해?
아.
연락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볼 때 정신이 아예 없는 것 같아. 정신 좀 차리게 해줘, 너가.
아. 제가 저기 스파링 좀 해야겠네.
어, 그 막 그 정신 좀 딱 차리.
예. 정신머리가 없으니까 제가 머리를 좀 이렇게 움직여줘야겠어요. 한번 빨리 가보시죠, 뭐.
어, 그래, 그래. 인터뷰 가다가 사람들 인터뷰도 좀 하고.
네.
어. 야, 학생들도 뭐 많이 사러 왔네.
오. 와, 여, 여기가 이제 구제.
어, 어,
야, 옷이, 저 옷 제가 입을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와, 이거.
이거 그냥 김정은 그 국방위원장이 입었던 거 아니냐?
에, 아.
<laughs>
여기 옷 좋아하는 젊은 친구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 아까도, 아까도 이렇게 많았잖아, 학생들.
음.
학생들이 또 여기 들린 코스인가 봐, 여기.
아, 예. 와. Super big size 있어요. 이, 예. 와, 이거는, 와, 이거는 하승진, 하승진 씨 옷 아닌가, 이거?
와! 너한테, 승진이한테 좀 짧을 것 같아.
예.
발목 바지.
아, 예. 허리가 한, 한 오십 돼 보이는데.
옷에 이게 허리 재는 법을 알려줄게, 내가. 목을 이렇게 딱 대고, 딱 대보면은 목에 대봐.
아, 목에.
그게 허리 사이즈야. 어때?
아, 얼추, 얼추 비슷하네요.
얼추 맞아.
예.
너한테 맞겠다.
어.
아, 좋은 옷 많네. 그래서 많이 파세요, 사장님.
예. 많이 파십시오.
예, 여기, 여기도 구제야?
예. 와. 만 원이에요, 만 원.
오우, 만 원.
이 잠바가 이만 원. 잠바가 이만 원이에요.
야, 어, 잠바가 이만 원.
아.
정말 어르신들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어린 학생들도 많어.
예. 아니, 보니까 이 골목에 지금 여기 옷, 옷, 옷가게가 많은데 다 젊은 친구들이에요.
어, 음,
학생들.
음, 음.
젊음의 거리, 완전 그, 이제 어르신들만의 홍대가 아닌데요, 이거는 보니까.
그니까.
동묘가 많이 바뀌었어요, 보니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인터뷰 때는 어르신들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laughs> 젊은 분들.
학생들 같은데 몇 살이에요?
저희 이제 막 스무 살 됐어요.
이제 스무 살. 아.
아, 지금 대학교 들어갔나요?
네네, 다 들어왔어요.
다 무슨 과예요?
사회체육과.
오, 사회체육과.
아.
저 스포츠과입니다.
스포츠과.
스포츠과. 웹툰과.
웹툰.
어우, 좀 이게 또, 또 다양하게.
오. 예, 운동 쪽이랑 또 웹툰 쪽.
음, 음,
동묘에 자주 오세요?
네네.
자주? 왜, 왜?
이제 옷 같은 거 보고
싼 옷들도 되게 많고.
음.
그리고 저기 음식점들도 되게, 되게 싸고 맛있어갖고
어, 음식점도 뭐 어떤 음식이요?
맛있고. 맞아요.
저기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국수집 있는데 네.
예. 국수?
국수가 사천 원 이러고.
와. 그러면 지금 국수집 가시는 거예요?
싸다, 싸.
저희요?
저희 옷 좀 둘러보다가
아, 둘러보고.
둘러보다가, 아,
아니, 옷이 요즘에 젊은 분들한테 패션 그 따지려면 동묘를 안 올 수가 없어요.
어, 그럼, 음,
동묘에서 와서 여기서 옷을 좀 입어봐야 아, 나 좀 패션 좀 안다 이렇게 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음.
패션 어떻게 저기 여기 안일권님 패션 봤을 때 평가 좀 해주시면.
아, 일단 신발이 되게 야무지시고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색깔 매치가 꽤 괜찮아요.
아,
아, <laughs> 이게 또 젊은 친구들한테 인정받았으니까.
네. 저는 어때요, 저는? 네.
되게 운동하시는 분 같아요.
아, 그래?
<laughs>
저랑 아저씨 패션?
아저씨 패션.
저랑 스파링 한번 하실래요?
아저씨 패션, 아저씨 패션 좋았다. 제가 스파링할 때 이기는 법 알려줄게요. 불알이 걷어 차버리면. <laughs> 아,
사진 한 번만.
아, 좋죠.
저기,
예. 막 멋쟁이 보니까요. 동묘 온 친구들은 옷도 보니까 딱 스타일이 <clears throat> 음.
음, 스타일들이 있어. 또 이렇게 헤드폰도 딱 갇혀 있고, 여기 또 귀도 딱 이렇게 좀 음악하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또 사회체육학과.
네, 또 웹툰, 또 젊은 또 기운, 젊은이들의 또 기운이 있잖아요, 또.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저희가 가고 가려고 하는 그 도너츠 가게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트렌드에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젊은 분들, 젊은 분들이 다 멋있어 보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젊은 것 같은데 나 잡아봐라 계속 혼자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잡는다. <laughs> 어, 좋아. 계속 나 잡아봐라. 우리한테 그런 건 아니겠지? 일단 가보자 이제. 어. 아, 여기 콩나물국밥집 또, 아, 진짜 한번 다시 와보고 싶다 여기는. 냉커피 미숫가루가 천 원이야. 맞네. 미숫가루, 미숫가루 한번 먹을래?
와, 냉커피 천 원, 미숫가루, 막걸리도 있어요.
어, 미숫가루 이거.
막걸리 천 원.
야, 와.
어르신들을 위한, 야, 이거 어르신들, 우리 또 이거 건강한 어린 친구들 또 이 커피.
이거, 이거 미숫가루 한 잔. 너도 뭐 먹을 거야? 예, 예.
저는 미숫가루, 아, 저는 냉커피 한 잔 먹어볼게요.
하나 주세요.
냉커피.
냉커피.
예. 아, 저 아드님이신가 보네. 아, 조카, 조카.
아, 저 친구가 자꾸 누구한테 그러는지 자꾸 나 잡아봐라 해서 잡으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결국 저게 있네. 잡는다, 내가. 잡으러. 아, <laughs> 잡아도 돼? 아, 이모한테 그런 거구나.
아, 너무.
여기 맛집이 있나요? 이 라인에?
어, 저쪽에 고기튀김이랑 뭐 동태탕?
고기 튀김이요?
건너면은 칼국수
와.
칼국수.
유명하던데.
어, 잘 먹었습니다.
냉커피.
많이 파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 보니까 돌담길 있잖아요, 또.
오.
이게 저녁에 오니까 또 느낌이 있어요. 돌담길이.
와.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다니신 분들 다 어르신 분들이야, 어르신 분들.
네. 아까는 그 골목이 이렇게 젊은 분들도 많았는데, 어, 여기는 조금 어르신들, 오.
어, 어. 여기라고?
어, 여기네, 여기네. 크로도, 크로도, 크로도.
어, 크로도.
아, 이게 아까 거기에 있었으면 좀 달랐을 텐데 여기 있으니까
오. 아, 여기 근데 저, 저 커피숍, 커피 뭐 이런 게 좀 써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않아?
좀 안 어울리는데? 예.
좀 약간 정신없지, 좀.
네, 좀 이렇게 좀 뭔가 좀 분산된 느낌이고 뭔가 좀 이렇게 어수선해요. 그죠? 이게 한번 가볼까요? 뭐, 뭐, 아, 근데 종류는 좀 많이 있네 그래도.
그래, 그래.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뭐. 어, 크로도.
들어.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아니 여기 근데 종류가 꽤 많아요 보니까요.
아.
뭐, 뭐 치즈도 있고 뭐 단, 단호박도 있고. 아, 예.
야, 일단 앉아서 얘기하자, 여기.
아, 여기 말고 다른 골목 상권은 젊은 분들 많았어요.
그러니까,
홍대 같더라고, 홍대.
음,
근데 여기 딱 나와갖고 왔는데 여기는 상권이 조금 뭐 완전 다르네요. 여기 어르신들만 지나가고 조금 어, 좀 어색해요 사실.
어, 어르신들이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조금 어울리지 않는 상권은 맞네.
그쵸.
예. 저 도넛 좋아하거든요.
네네네.
도넛 하나?
저희 와이프도 좀 갖다 주고 하게 일단 저희 저 형님하고 저하고 좀 먹게 도넛 좀 주세요.
네네. 네. 네네. 그럼
맛없으면은 아시죠? 저는 스파링 한다고.
<laughs> 맛있게 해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근데 잠깐 궁금한 게 두 분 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아, 친형제.
저희는 네, 형제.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친형제?
네네.
있는데?
나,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시?
저희가
저는 스물여덟이고 동생은 스물여섯이에요.
네.
어, 이렇게, 어, 아니, 아까 뭐 얘기 들어보니까 춘천에서 원래 하셨다고.
아, 두 살 터울이구나.
네, 맞아요.
그 일찍 시작을 하셨네요.
일찍 이제 대학교랑 병행하면서 저희가 이제 일을 배우기 시작해서 저희가
음. 음.
어.
이제 실전에 실제로 그 유명했던 곳에서 배웠거든요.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너무 또 이렇게 준비도 많이 하시고 들어왔을 때 느낌이 뭐냐면 좀 어수선하더라고요. 이렇게 복잡하고 좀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간, 뭔가 의욕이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의욕이 너무 들어가서 힘이 들어가면 좀 이게 좀 과해지거든, 뭐든지.
음, 예.
제가 좀 감히 하나만 지적 좀 하나 하겠습니다.
디자인했어요. 네.
아니, 이거 보면 이거 새로 하나 좀 만들면 되지.
아, 그, 그니까요.
이거 뭐 글씨, 이거 내 글씨인 줄 알았어.
저희가 그거.
내 글씨 이렇게 쓰거든.
<laughs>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이거 좀 다시 좀 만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니까요. 이거는
별표도 미리 딱 옆에 체크 좀 해주시고.
최대한 빨리 교체했습니다. 저거는.
예, 이거는 이것도
저기 뭐야? 출시? 미출시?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를 이제
음.
예, 예.
하려고 준비 중이긴 한데,
아우, 이게 뭐 시키기도 좀 복잡하고, 어, 좀 메인이 뭔가 뭔지가 모르겠어요. 이거 뭐,
아까 새벽부터 만드신다 그랬는데 몇 시부터 만드세요?
저희가 여섯 시부터 만들고 있어요.
새벽 여섯 시부터요?
네네네.
그럼 몇 시에 준비가 돼요?
저희가 보통 열한 시에 준비되고 있어요.
열한, 잠깐만. 아니, 열한 시면 그래, 저는 왜 새벽 왜 몇 시부터 만드시냐고 여쭤본 게, 아침에 그래도 팍 그 직장인들한테 팔아야 되는 뭐, 뭐 전략도 안 맞네, 그러면.
음,
어,
열한 시면 안 맞잖아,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 시간이 안 맞는데?
그럼 못 파는 거 아니야?
그 시간대나 이런 거 공략을 왜 안 했을까요? 출근하는 분들이나 이런 걸.
어, 저희가 이제 그거를 최대한 맞춰보려 했는데 아침에 여섯 시에 이렇게 나와도 저희가 빵을 만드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빵이나 제과 쪽을 아침에 내놓으려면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네. 어, 아침에 출근하는 분들 타깃층을 좀 잡기만 해도 매출도 많이 올라가고, 그분들이 사실 아침에 지나가면서 이 빵 냄새만, 도넛 냄새만 좀 나고 그래도
네네. 음,
음.
네네.
많이 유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좀 그 시간대에 어떤 그 음식 그 뭐가 패키지나 뭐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
음, 네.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지금.
네네네.
다 빵을
와, 진짜.
네네.
내놓으면은 할 수가 없어.
음.
준비가 안 되고 메인으로 몇 가지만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아침에 올릴 만한 거 세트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걸 좀 개발해서 패키지 만들어서 그런 거 크게 한번 붙여놓고 빵 냄새 나게끔 딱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신 분들 기분 좋게 냄새 맡고 좀 하나 그냥 드시러 가라고 하고.
음. 네. 네.
이 장사라는 게 그 정통으로 가면 안 돼요, 사실은요.
패키지를. 음.
그렇게 하면은 성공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거는 저희가 좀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네요. 디저트 나왔습니다.
맛있는 빵 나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이쁘다.
그러니까 이게 알록달록 그냥 여기에 약간 그 귀여운 감성은 있어.
음.
좀 뭐 설명 하나씩만 해주십시오.
아, 네.
이거 먼저.
이권형님께서 들고 계신 그 쫀득 팥절미는,
예, 아, 핫절미.
쫀득 팥절미.
네네, 요거는 이제 이름과 같이 쫀득함이 강한데,
어, 인절미 좋아하는데.
어,
여기 그 인절미가 들어가서 식감이 조금 쫀득하고, 반죽 자체가 천연 쑥 분말로 저희가 네, 안에 팥이 듬뿍 들어가면서 저희가 특제 크림치즈를 이제 같이 넣고 있어요.
음, 음. 네. 아, 쑥 좋아해, 나. 음. 어, 치즈 있네.
어, 이,
아니.
요거는 이제 그 블랙 치즈 범벅이라고 해서,
아, 치즈구나.
블랙치즈 뭐.
네네, 먹물 그 천연 가루로 해서 반죽을 하고, 이제 황치즈랑 네, 에멘탈 치즈, 요것도 특제 크림치즈가 같이 섞인.
어, 어, 치즈. 와.
음, 음,
예, 요거 비싼 거.
그리고 여기에 시그니처 춘설 크림.
생크림?
춘설 크림이요.
춘설?
네네, 아까 춘설이 저희 춘설 앙금이라고 있거든요.
춘설이 뭐예요?
예.
네, 백앙금인데
배강금.
어.
그거랑 우유 생크림이랑 저희가 또 특제 크림이 또 섞여요.
음.
와, 여기 이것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묵직하고 다.
이거, 이거, 이거 뭐, 무슨 크림이지, 이게?
어, 그,
오, 슈크림인가?
밤잼이.
네, 밤잼이에요.
아,
저희가 수제로 만든 밤잼이어서,
아,
밤잼이야, 밤잼.
네네, 보이시기에는 약간 슈크림 같고 그런데,
아. 밤, 오, 밤 있네.
예.
네, 여기 밤으로 만든 밤잼이.
어, 뜯어 먹어봐.
아, 이거는 제가 맛이 감, 상당히 슈크림으로 생각했는데 먹어볼게요, 뭐.
네네.
난 밤까지.
밤 잘 끓이, 끓인 다음에 가리고, 갈고,
음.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한, 어, 맛있는데.
음.
앙금인데 좀 부드러운 앙금 맛이네.
음.
음.
어메? 어, 이, 이 자식이?
와.
이러고 나오네. <laughs> 저 형제가 사이가 좋은 것 같아. 우리도 좀 밀리지 말자. 아이고. 음, 쫀득쫀득한 거 봐.
음.
음.
아, 이게 쫀득쫀득한 애들이 이 안에 찹쌀이 있네.
음. 음.
맞아요. 그, 네, 인절미 떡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 인절미.
소리 안 나네요.
음.
음. 아, 엄청 달고 이런 맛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음.
음. 너무 달면 또 부담스러워.
맞아요. 누구나 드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당도를 많이 조절했어요.
떡도
음, 안 다니까 너무 좋다. 적, 적당히 달아요.
팥으로 단맛을 살짝 잡는 것 같아.
예.
살짝 단맛이 나게끔.
음.
전공이 이 원래 빵, 제 빵 아니죠?
네, 저희가 전공은 빵이 아니고 저는 음악 전공을 했었고 동생은
어.
아.
그 메카트로닉 공과.
야, 멋있네요. 그래도 각자 또 하시던 게 있었는데
음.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또 젊은 나이에 어?
음. 되게 열심히 사시나 보다. 아, 왜냐면은 제 주변에도 그 되도 않는 음악을 또 자꾸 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예. 어, 어디 어디 혹시?
아, 이거 하여튼 각, 각, 각 주변에 무슨 이상한 막 무슨 막 헬스기구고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사랑이랑 막 섞어서 근육이 어쩌고 막 그런.
아, 헬스.
사랑을 많이 하면 어, 손실이 오는데 사랑의 근손실이 또 와요.
예. 예. 어, 왜 근손실이 와요?
사, 아니 왜 오시겠, 왜, 왜 오겠어요?
오, 금손씨한테 존칭 쓰잖아.
사랑을 해보면
왜 오시겠어요?
사랑의 근손실.
아, 사랑의 근.
같이 같은 음악 하신다고 하니까 같은 뭐 동종 뭐 예술가 같아요. 멜론 차트 top 뭐 한 좀 파이브 안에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예, 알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만나요 또.
어떻게 그러면 제가 하나 여기서 갑자기 이제 이상형 올림픽처럼 이제 음악으로 잘 되고 싶다, top five 안에 들고 싶다, 아니면은 이쪽 상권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고 싶다.
예.
어느 쪽?
여, 여기 없으면은 어, 어떡하죠?
두 개 다 아니에요?
네.
그럼 뭐예요?
어.
저는 그 동생이랑 이 가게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세계까지.
네.
어.
아니 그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이브 안에 들어야지 그걸 하든가 말. 아 진짜 이 스파링 스파링 할래?
죄송해요.
아 예.
아, 그 굉장히 큰, 큰 포부를 갖고 또 이제
이런 베이커리 쪽에 진심이신 거야 내가 보니까.
예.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 어떻게 만드는지, 뭔가 색다른 게 있는지.
음. 나도 처음으로 궁금하다.
어.
저 안에 왠지 이 꼬마 요정들이 <laughs> 이게 막 만들고 있을 것 같아.
예.
잼 막 짜고 있고 딱 그 만화 동산 막 들어가고 싶은 느낌이. 오늘은 하지만 너만 갔다 와.
어, 어.
내가 들어가면 다 부숴먹을 것 같아.
아, 근데 형님 이거 너무 이쁠 것 같아.
아우 막 쪼꼬래.
캐릭터. 뭐 캐릭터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찰리 초콜릿 그것처럼.
어, 캐릭터 일단 그거 중요하다.
네, 그거 재미, 재밌겠다. 여기 색깔이 좀.
아 있네 있네.
아.
아이 저런 거 좀 좀 제대로 보여. 이런 데 딱 있어야지.
아, 있구나.
이게 정신없으니까 우리가 못 봤던 거야.
그렇네, 그렇네. 이게 딱 보여야 되거든, 원래 캐릭터가.
그쵸.
어, 요, 네.
아 캐릭터 중요하지. 좀 그 그림이 제가 볼 때는 큼지막하게 이런 데에도 딱 하나가 여기 중요할 것 같아.
맞아. 네.
이런 데 약간 이게 웃고는 있는데 약간 그 똘똘한 이 느낌이 좀 있고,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봐야죠.
아.
어. 아 이게 딴 거지. 하여튼 이런 느낌이야. 귀엽네, 귀여워. 음,
아, 그러면 안에 한번 제가 저기 뭐 한번 보러 갈게요, 한번. 예. 궁금해.
음 갔다 와봐.
아. 야, 여기서 다 직접 만드신 거구나. 아담한 공간인데, 야, 여기서 저희 그 많은 열몇 가지 메뉴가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여기가 완전히 그냥 그 보물창고네, 보물창고.
그쵸.
여기서 다 만들어내는.
네.
한번 만드는 거 한번 볼 수 있어요?
네네, 저희가 이제 반죽하는 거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예. 예. 크로도 도너츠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 계량기로. 자, 다 맞추고.
다른 곳은 보통 물이랑 우유랑 같이 섞어서 쓰거나 물만 쓰는 데가 많은데 저희는 우유만 백 퍼센트 일단 쓰고 있거든요.
예. 아, 우유만.
네, 그래야 폭신함이 강하고 이제 쫀득하거나 이제 좀 시간이 지나도 더 맛있거든요.
오. 예. 예. 아.
저희가 이제 또 숙성 반죽을 하루 전날 이렇게,
아, 이게 더 중요하죠. 숙성 반죽.
네, 숙성 반죽을 이렇게 해서 요만큼 이렇게 넣어서 이제 네네, 이렇게 우유 백 퍼센트에 저희가 하루 전에 반죽을 해갖고 숙성시켜서 넣어야 저희만의 메리트가 이거지 않나, 반죽.
아, 같이 넣어갖고. 예. 아, 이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그 또 일을 두 번 한다는 생각으로 하셔야겠네요.
그래서 이게 그쵸, 그쵸. 하루 전날에 해야 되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그 정성. 그 정성이 아까 제가 먹었던 그 맛이 나는 거네. 제가 간장게장 할 때도 제가 게장하고 싸우거든요.
게장이랑.
네, 싸워서 제가 이기기 때문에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포기하는 건데, 그래서 게장이 되는 건데, 네, 그만큼 제가 잘 깨끗이 씻고 그럽니다.
네.
어, 좀 빨리 해서 이제 처음에는 살짝 하다가 빨리 이제 노른자 터트리고, 아, 이렇게 해서 반죽이 다 끝나면, 자, 이제 그 다음 코스.
네. 네네. 네, 저희가 이제 반죽을 다 하고 나면은 바로 이제 볼이나 이런 데 넣어갖고 발효기에 들어가고 있어요.
예. 예. 예.
반죽을 키워갖고 이쪽에서 이제 분할을 하기 시작해요.
아, 예, 예. 아, 정리해서 튀김기였어요, 튀김기?
네네, 분할해서 튀김이 이쪽에 있어요.
튀기는 거 아닌가?
네.
아, 이거 튀김기였구나.
네네, 요게 튀김기인데 뭐 이제 조그만 데에서
야, 튀김기. 예, 아니, 이렇게 아담한 튀김기면 이게 양을 손님 많으면 다 할 수 있나요?
네네. 네네, 저희가 이제 그 타이트하게 딱 해갖고 빠르게 하고 있어요.
예. 지금 제가 보니까 공간이 조그만데도 여기 튀김기도 있어야 되고, 뭐 여기 뭐 숙성시키는 기계, 적은 돈이 안 들어갔, 꽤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돈 투자금이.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전기 용량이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설 작업도 했고 시설비만 거의 삼천 들어갔어요.
네. 아, 아, 또 필요한 거니까, 예, 그만큼 또 이제 준비를 잘 해놓고, 어, 또 이제 물건을 만들고 계신 거죠.
네, 맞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가시죠, 한번.
어땠어?
야, 안에 공간이 뭐 크진 않아요.
어.
한, 뭐 한, 예, 반죽하는 것도 있고, 저 공간에서 모든 게 다 나옵니다.
어, 저기서 맛있게 다 만드는구나. 아. 어.
저기 뭐 보물창고라고 했어요, 제가 저기서. 예.
오, 혹시 제빵 요정들은 없었어?
제빵.
부럽다, 저기 들어가고. 나도 좀 손잡고 데리고 가지. <laughs> 아, 어찌, 뭐, <laughs> 머리를 왜 긁어? 어? 그럼 출근은 몇 시에 하는 거예요?
저희가 보통 여기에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에 와서
와,
와, 와야 되면 더 일찍 일어나야 될 거예요.
네, 맞아요.
몇 시에 기상?
어,
보통 다섯 시 좀 안 돼서 기상하고 있어요.
오, 여기 계시는 할아버지들보다 잠이 없으시는, 못, 못, 못
와, 부지런해야 된다.
그, 그쵸, 그쵸.
주무시는 거네요. 여기 계시는 할아버지들이 평균 뭐 세 시간 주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와, 이건 진짜, 이거는 대단하다.
진짜 부지, 진짜 대단하시네요.
하, 그러면 몇 시에 퇴근하세요?
이제 뭐 한 아홉 시 때쯤
아우, 와,
여섯 시부터는 뭐야?
부랴부랴 이제
열네 시간 일하신 거예요?
네, 보통 그 정도 하고 있어요.
와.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쨌든 장사는 장사니까, 예.
네.
아까 말씀드렸던 아침에 이제 새벽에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
음, 그거 정말 중요해.
네.
지나가는데 막 여기서 빵을 팔고 누군가가 사 드시고 가면은 또 사간 그
네.
그래.
고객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잘 공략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네네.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오후에도 가격이 저렴하거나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미키 상품이 하나 좀 개발되면 또 어, 그런 것들로 사람들 유입을 시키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음.
좋다, 좋다. 아무튼 우리 힘내서 나중에 십 년 후 갑자기 이 막 카페들이 여기저기 막 대형 카페들로 막 난리가 났어.
아, 너무 좋, 너무 좋겠다.
그럼 나 너무 뿌듯할 것 같아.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그럼 나는 들어가가지고 저기, 아, 여기, 여기 사장님 그런 사람 없는데, 아, 회장님 근데 저 안 만나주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저, 저, 저 옛날에, 아이, 제발 가시라고요. 네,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 함께 화이팅 한번 외치고 여기 한번 응원 한번 주고 이 기운 가득 넣어드리고 가자.
네. 예, 예.
음.
크로도 너무 좋죠.
그런 의미에서 또 뿐만 우리 또 이, 우리가 함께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네. 아, 이거,
앞치마인데 제 빵, 이게 빵 만드실 때 최고의 퀄리티의 저 앞치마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와.
하이 에이프런에서 드리는 우리 또 천하장사꾼 로고가 있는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기운이 기운 부적 같은 겁니다.
가보로. 아, 진짜 기운이 엄청난데요?
예, 예 전달하겠습니다. 아,
네, 이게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런 데가 실밥, 이런 데가 되게 꼼꼼하고, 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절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로고가 빨아도 지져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한번 나중에 제빵 하실 때 입고 항상 저희 생각해 주시면서.
음.
자, 크로도 천하장사꾼 화이팅!
화이팅!